반갑습니다. 우리 과가 전체 이렇게 다 모인 게 오랜만인 것 같아요. 그죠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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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 오늘 날씨가 엄청 쌀쌀해졌는데 여기 멀리까지 또 이거를 준비하기 위해서 어제부터 우리 4학년 학과대부터 해가지고 졸업 작품 준비위원회 학생들 고생 많이 했습니다. 그리고 우리 산업디자인학과가 27회 졸업작품전을 이곳 리조트에서 또 이렇게 성대하게 열리게 돼서 너무 축하드린다는 말씀을 먼저 드립니다. 그리고 우리 4학년 학생들 혹시 좀 다 일어나 주실 수 있을까요? 4학년 학생들 멋지게 하고 왔는데 일어나 보세요. 여러분들이 이제 4년 과정을 다 마치고 오늘 졸업작품 전시회라고 하는 이제 과정을 거치면 이제 사회로 나가게 되는데, 여러분들 4년 동안 공부 열심히 할 수 있도록 여러분들 뒤에서 열심히